행복 히스토리입니다. 컴퓨터를 한 달 내내 끄지 않고 켜두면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올까요? 일반적인 사무용 컴퓨터는 한 달 내내 켜두었을 때 약 오천 원에서 일만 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. 하지만 그래픽 카드가 화려한 고사양 게임용 컴퓨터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사용 환경에 따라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이상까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가장 무서운 건 바로 누진세입니다. 다른 가전제품과 합쳐져 사용량이 일정 단계를 넘어서면 요금이 그야말로 폭탄처럼 불어날 수 있습니다. 전기료를 아끼고 싶다면 사용하지 않을 때 절전 모드를 활용하거나 모니터만이라도 꼭 꺼두세요. 모니터가 전체 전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. 이런 실속 있는 생활 정보와 놓치면 안 될 복지 소식을 계속 듣고 싶다면 지금 바로 행복 히스토리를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일상이 더 행복해지도록 알찬 정보만 배달해 드릴게요.